콜을 불러서 가면 손님들이 그냥 서 계세요.
네.
차가 앞에 도착했는데 그냥 서 계세요.
그니까 이런 택시가 올 줄 몰랐으니까. <laughs> 저라도 그럴 것 같아요.
그렇죠.
안녕? 응? 난 티티. 친환경 세상으로 따라와봐. 파란 하늘 원해? 이원해. 상쾌한 드라이브 원해? 이원해. 친환경 세상 원해?
이원해. 이원.
안녕하세요. 오렌지테레비 LPG 리뷰 차도녀입니다. 항상 특별한 게스트분들이 저희 코너를 가득 채워주고 계신데요. 오늘도 역대급 게스트분을 모셔봤습니다. 제 옆에 팰리세이드 차량이 이렇게 있는데 근데 택시예요. 당연히 그럼 LPG로 개조를 했다는 뜻인 것 같은데 제가 바로 오너분을 모셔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차량이 지금 팰리세이드 택시, 그럼 당연히 LPG로 개조를 했을 것 같은데 일단 소개 먼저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9년차 택시를 하고 있고요. 그 NF 그랜저 HG를 운행을 하다가 요번에 펠리를 출고해서 펠리 드라이버이자 이도리 매니저를 하고 있습니다.
와, 그러면 이 차량을 언제 출고하고 그다음에 운영을 하시다가 개조까지 하신 거예요?
출고는 2월 달쯤에 했고요. 대기 기간도 좀 있었고 LPG 구변할 때도 좀 계약자들이 많아서 한 대기했다가 3월 중순쯤에 개조를 했습니다.
네. 아, 그럼 개조는 어디서 어떤 방식으로 했을까요?
개조하는 부분에서 제가 정말 신중했어요. 왜냐하면 운행이 워낙 많기 때문에 유명한 업체가 사설 업체가 4군데 정도가 있거든요. 근데 다들 보증기간이 1년에 3만, 2년에 뭐 4만 이 정도였어요. 그러다가 로턴을 알게 됐는데 로턴은 2년에 키로수가 제한이 없다 그래서 기술력에 자신을 보이는 것 같아서 로턴 쪽에서 하게 됐습니다.
네. 아, 또 택시 운행을 하시다 보니까 엄청 꼼꼼하게 신중하게 알아보고 하셨을 것 같아요. 그럼 로턴에서 어떤 방식으로 개조가 들어갔을까요?
이거는 직분사 방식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럼 말 그대로 기존 엔진은 그대로 사용하면서 그 연료가 만약에 100이 소모된다고 하면 LPG가 96 정도 들어가고요. 휘발유가 한 4 정도 들어가서 같이 소모되는 방식입니다.
아, 그러면 휘발유랑 LPG랑 같이 운용하는 방식이구나. 그러면 현대에서 요즘에 나오는 신기술이나 이런 것도 개조를 했는데도 사용이 가능한가요?
아니, 물론이죠. 제가 그것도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요. 일단 블루링크는 차량 진단을 먼저 하면 차량에 먼저 신호가 가기 때문에 그 신호를 받은 다음에 원격 시동을 걸면 실패 없이 바로 시동이 걸립니다.
개조했는데 원격 시동이나 이런 것도 다 그대로 사용이 가능하구나.
아, 그럼요. 제가 제주도에도 한번 갔었는데 차 방전될까 봐 제주도에서도 시동 걸어놨었어요.
아, 진짜요? 그럼 어떤 계기로 이렇게 LPG 개조를 해야겠다 생각하셨을까요?
아, 제가 여태까지 탔던 차량들은 그냥 일반 세단 차량이었어요.
네네.
그래서 제가 주로 예약 손님으로 공항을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좀 한계를 많이 느꼈어요. 짐 같은 경우에 캐리어 인원 3분에 캐리어 하나씩만 들고 타셔도 뒤에 가스통 때문에 탑승을 못 하세요.
아, 그러네.
그러셔서 어쩔 수 없이 그럼 대형 택시를 이용하셔야 되는데, 대형 택시 요금 체계가 모범 택시 기준이기 때문에 비용 부담이 너무 비싸게 올라가시니까 차라리 제가 그 중간을 한번 찾아보고자 이제 하게 된 거죠.
그러면 모범 택시나 이런 것보다는 비용이 조금 저렴하게 운행이 되는 건가요?
일반 택시랑 똑같으세요.
아, 진짜요?
네네.
오, 괜찮다. 공간은 되게 넓은데, 이렇게. 근데 사실 저는 팰리세이드를 택시로는 처음 봤거든요. 조금 있다고는 하는데 너무 생소해가지고 원래 이렇게 가능한 건가요?
원래는 일반 택시가 5인승 이하로 규제가 돼 있어요.
네네.
근데 부천에는 이제 고급 택시 규제 그 제도를 이용해서 배기량 2800cc 이상만 갖추면 인승에 대한 제약을 안 받았던 거죠.
아.
그래서 고급 택시로 인가를 받아서 남바를 달고 5인승으로 구조 변경을 해놓은 거예요.
오, 그렇구나. 사실 저는 이렇게 팰리세이드 택시를 처음 타봤거든요. 되게 생소해요. 고객분들 반응도 좀 궁금한데 어떠세요?
뭐 예를 들어서 콜을 불러서 가면 손님들이 그냥 서 계세요.
네.
차가 앞에 도착했는데 그냥 서 계세요. <laughs>
그니까, 이런 택시가 올 줄 몰랐으니까. <laughs> 저라도 그럴 것 같아요.
그렇죠. 어떤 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에서 아, 타셔도 돼요 라고 말씀을 드렸을 때 대부분 아, 요금은 똑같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오히려 뭐 다들 좋아하시더라고요.
그쵸, 그쵸.
네.
그러면 아이들이랑 같이 타는 손님들도 되게 많으실 것 같은데 공간이 넓고 하다 보니까 애들이 막 움직이고 싶고 그런 상황들은 없을까요?
그런 상황이 있을 때는 또 제가 이 천장 모니터를 폅니다.
오!
그래서 이 모니터를 켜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아기상어나 뭐 타요 같은 걸 틀어주면 오히려 거기에 집중을 하고 있어서 더 조용히 가더라고요.
<laughs> 너무 신기해요. 평소에는 이렇게 닫혀 있다가 열면은 모니터가 나오는 그런 건가요?
네네. 네, 저기 리모컨이 있는데요.
네.
리모컨으로 작동을 하면 이게 펴지고요. 이게 하나의 태블릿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laughs> 유튜브도 시청 가능하시고, 뭐 웨이브로 뭐 다시 보기도 가능하시고, 다 이용 가능하십니다.
네, 완전 최첨단. 아니, 어떻게 그냥 일반 택시랑 요금이 똑같은데 이렇게 <laughs> 아이들 TV까지 시청하면서 갈 수가 있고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아무래도 공항이나 이런 손님들을 많이 받잖아요.
네네.
그럼 3열을 아예 폴딩을 하고 접었을 때 트렁크 공간에 캐리어나 이런 걸 좀 많이 실을 수 있겠어요?
제가 3열은 원래 유지해도 되는데 일반 택시로 이제 부천 그 고급 택시 제도 때문에 3열을 아예 탈거를 해버렸어요.
네.
그래서 그 자리가 이렇게 텅 비었었는데 거기에 이제 오디오 작업을 해서, 예, 구분을 못하게끔 매립을 해놨어요.
그러면 짐이나 이런 건 실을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럼요. 짐은 다 그전처럼 똑같이 이용 가능하세요.
그럼 LPG 탱크도 트렁크에 있는 게 아닌가 봐요.
아, 네네네. LPG 탱크는 뒤에 하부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그럼 오디오는 왜 튜닝을 하신 거예요?
아, 제가 물론 튜닝 쪽에 관심이 있는 것도 있고요.
네.
제가 택시를 처음 할 때 제 친구들한테 많이 물어봤어요. 택시를 타면서 뭐가 제일 불편하냐 물어봤을 때 기사님이 쓸데없이 말 거는 거, 정치 얘기하는 거, 그게 너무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운행을 할 때 손님이 말씀을 안 건네시면 대화를 잘 안 하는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분위기가 어색해서 음악을 좀 틀고 다니고 타시는 분의 연령대를 미리 봤다가 그 연령대에 맞춰서 음악을 미리 틀어놓기도 해요.
우와, 너무 좋다. 아니, 보니까 앞쪽에 이제 스피커가 되게 막 화려하게 이제 색깔이 바뀌면서 들어가 있는데, 사운드까지 되게 좀 고급스러운 그런 음질로 들으면서 갈 수 있는 건가 봐요.
네네. 네네네.
이런 썬루프도 일부러 그럼 선택하신 건가요?
저도 개방감 때문에 했어요. 아이들이 좀 세단을 타갖고 답답함을 많이 느끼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열어주면 신기해하고, 뭐 오픈 택시라고 막 외국에서 오는 친구들도 막 영어 쓰고 그러더라고요.
아이들이랑 같이 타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이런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썬루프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햇빛 가리개도 딱 되어 있고, 확실히 손님들이 이걸 탔을 때 <laughs> 너무 편하게 갈 수 있는 그런 택시인 것 같아요. 네, 이제 주행을 한번 해볼 건데요. 팰리세이드를 처음에 출고하고 그다음에 가솔린으로도 운행을 하셨잖아요.
네네, 대략 한 달 정도 했습니다.
그리고 LPG로 이제 바꾸고 나서 좀 유류비 절감이나 이런 부분은 어떨까요?
이 고배기량 차량들은 거즘 휘발유에 대한 기름값 신경을 안 쓰시고 타시잖아요. 예, 그리고 저도 한번 그때 한번 아니 뭐 이 차는 뭐 기름값 신경 안 쓰지 하고 했다가 그냥 차를 세워놨어요.
네.
휘발유 때는 너무 많이 들어가가지고. 네네.
택시로 운행하시다 보니까 좀 이게 더 크게 느껴지셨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네네.
근데 이제 LPG로 바꾸고 나서 절감이 어느 정도 될까요?
절감이 휘발유로 한 10km 간다고, 1리터에 10km 간다고 보면요, LPG로는 8.5, 많게는 9까지 나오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실질적으로 이제 계산을 해봤을 때 한 60, 70% 정도?
네, 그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디젤이랑 한번 붙은 적이 있어요. 연비 대결을. 근데 들어간 양은 디젤이 적긴 한데 실질적인 비용은 LPG 비용이 덜 들어갔어요.
네. 그쵸.
네네네네.
확실히 진짜 딱 돈으로 계산을 해보면 더 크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개조를 하면서 제일 걱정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좀 힘이 부족하지 않을까? 요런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네네.
근데 이거는 또 차체가 크잖아요. 근데 택시로 운행하면서 손님들도 많이 타고 또 약간 짐도 많이 싣고 그럴 것 같은데 어떠세요?
네네.
좀 부족한 게 느껴지시나요?
그러니까 오히려 휘발유 때 저 이제 차도 처음에 뽑아서 신기해서 스포츠 모드를 잠깐 놨다가 휘발유 때 제가 바로 금지로 이렇게 걸어놨었어요.
네.
네, 그 정도로 스포츠 모드를 놓으면 기름도 많이 잡아먹고 하는데 LPG는 일단 출력은 한 90, 95% 정도까지는 제가 차이를 못 느낄 정도예요. 그런데 지금 LPG로 구조 변경을 하고 나서는 간혹 스포츠 모드로 드라이빙도 즐기기도 하고, <laughs> 네네, 부담 없이, 네, 그러고 있습니다.
네. 아, 진짜요? 그럼 타시는 고객분들도 뭐 전혀 그런 걸 못 느끼시나요?
타시는 분들은 전혀 모르세요. 전혀 모르시고 오히려 디젤인데 조용해요. 왜냐면 팰리세이드 디젤이 너무 많다 보니까, 네네, 디젤인데 이렇게 조용해요?
그쵸, 그쵸.
아니면 그냥 휘발유 차로 운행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기존에도 LPG 차량을 많이 타보셨잖아요.
네네.
물론 세단이었긴 하지만 그런 차량들과 비교했을 때 이 SUV를 개조한 LPG 차량은 어떨까요?
네. 제가 원래는 솔직히 그 SUV에 대한 선입견이 되게 강했어요. 저는 SUV 자체를 차를 제 생전에는 안 뽑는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냥 그때 당시에 탔던 SUV 승차감이나, 왜냐면 이게 서비스로 운행하는 차다 보니까 승차감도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있거든요.
어떤 것 때문에? 네. 그렇죠.
네.
네네.
근데 SUV 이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는 승차감도 뭐 세단 못지않게 나오는 것 같고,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혹시 뭐 소음 같은 거 들리세요?
네. 아니요, 전혀 안 들려요. <laughs> 그렇구나. 그럼 이것도 2열에도 이제 탑승을 해보셨던 거죠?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오, 확실히 조금 더 조용하구나. <laughs> 그러면 이게 아무래도 조금 특별한 그런 택시잖아요. 흔하게 볼 수 있는 <laughs> 택시는 아니기 때문에 요 팰리세이드 택시를 운행하시면서 어떤 에피소드나 이런 거 있으실까요?
네네네. 일단 오늘 에피소드가 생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일단 기사잖아요.
<laughs> 네.
근데 저희 대표님께서, 그 내무부 장관님 대표님 와이프분께서 <laughs> 방송 나온다고 했더니 저를 매니저로 이제 승진시켜 주셨어요.
네.
그래서 <laughs> 에피소드가 하나 되는 것 같고, 예, 특히 외국에서 예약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아이들이 있으면 카시트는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세요.
네. 네네.
거즘 너무 철두철미할 정도로.
택시인데도.
네네네.
네.
그래서 그 자가용일 때보다는 훨씬 공간이 크다 보니까 그런 일단은 부담감이 없어요. 손님한테 전화가 왔을 때 아니면 예약 연락이 왔을 때, 예, 제가 뭐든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
네.
<laughs> 아, 그럼요, 그럼요.
아, 요 팰리세이드 택시와 함께라면 어떤 손님이든.
아, 그럼요, 그럼요.
와, 확실히 공간이 넓으니까 손님들도 좋아하고 편할 것 같아요. reclining도 되고 하니까. 그럼 주로 공항에 계신 손님들을 탑승을 이제 도와주시는 건가요?
일단은 공항은 공동사업구역이라 그래서 제가 공항에서 하다못해 제주도를 가도 상관이 없어요. 제주도 간다면 배를 태워서라도 가야죠. <laughs> 손님이 간다고 하면.
네.
예, 그리고 주로 뭐 이제 멀리 가시는 분들 뭐 예약을 주실 때는 거기에 맞춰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보통 예약하시는 손님들이 많으신 거예요?
보통 이제 한번 타시면 그래도 좀 다시 좀 찾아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무슨 면에서인지 모르겠는데 한번 타시면 좋으시다고 다시 찾아주시고 그래서.
아니, 아무래도 이게 아이들이랑 같이 타시는 분들도 막 모니터로 만화 같은 것도 틀어주시고 또 젊은 분들도 되게 좋아할 것 같은 게 노래도 막 되게 고품질의 <laughs> 사운드로, 아니 아까 보니까 트렁크에 막 강화유리라고 했나요?
네, 아, 네네네.
네, 그런 걸로 해가지고 엄청 멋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laughs> 그 오디오 시스템이 좀 이것저것 저도 하다 보니까 장비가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뭐 앰프도 들어가야 되고 우프도 들어가야 되고, 요즘에는 뭐 디지털이라 그래서 프로세서라고 이제 소리 시차를 조절해 주는 게 있거든요.
네.
네, 그것도 들어가야 되고, 근데 시스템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트렁크에. 네.
잘 모르지만 이렇게 막 ambient 무드 등이 막 사운드에서 나오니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보기에도 멋있고. 그러면 지금 이제 손님분들은 너무 만족을 하실 것 같은데 직접 이제 운행을 하시면서 요 팰리세이드 택시를 선택한 거에 대해서 좀 후회는 없으실까요?
네. 처음에 주변에서는 좀 뭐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되냐, 반대도 좀 하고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도 했었는데, 이제 요즘에 세상이 많이 바뀌어가고 있어요. 택시 시장도 플랫폼 사업도 많이 들어오고, 예를 들어서 뭐 대기업들도 많이 들어오고, 근데 그 사이에서 좀 저만의 색깔을 찾다 보니까 이걸 하게 된 건데, 그때 사실 K8 출시가 얼마 안 남을 때여서 그걸 기다려 볼까라도 생각을 했는데, 세단이 운행하는 거랑 SUV가 할 수 있는 거랑 영역이 너무 틀려서 다시 한다고 해도 저는 펠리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오늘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은 혹시 없으세요?
제가 사실 오늘 LPG의 모든 것, 그 오렌지 테레비를 <laughs> 좀 많이 좀 봐요. 왜냐하면 LPG 차를 운행하는 오너 같은 경우에는 박병일 명장님이라든지 아니면 뭐 김한용 기자님이라든지, 네, 필요한 정보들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네. 네. 네네.
근데 제가 또 요즘에 유심히 또 약간 팬이라고 해야 되나? 네, 차도녀님도 물론 팬이지만 <laughs> 네, TT 캐릭터가 있더라고요.
<laughs> 네네. 아, 여기 있잖아요. 네.
친환경 요정? 그것도 어르신이더라고요. 뭐 보니까 뭐 임진왜란도 모르는 것들이 이렇게 막 나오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저는 TT 요정도 같이 오지 않을까 했는데, 아, 실물로 못 봐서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여기에 있는 걸로, 예, 만족하겠습니다.
와.
<laughs>
다음에 제가 요거 꼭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아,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오렌지테레비 완전 열혈 구독자시네요. 다 알고 계시고.
LPG 오너라면 필요한 정보가 솔직히 너무 많아요. 네네네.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 많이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출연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그러면 오늘 오렌지테레비 LPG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
<laughs>